지난 영상에서 적상추와 깻잎을 미니 온실에 넣어두었는데요. 스펀지에 옮겨 심은 적상추와 깻잎 어떻게 자랐을까요?
파종 10일차 스펀지 이식 3일째.
지금 보시는 친구들은 적상추입니다. 떡잎이 많이 컸지요. 깻잎도 보여드릴게요. 깻잎은 동글동글 자라고 있어요. 오이도 뿌리가 많이 길어져서 미니 온실로 옮겨줬어요.
파종 14일차 스펀지 이식 7일째.
스펀지 이식 3일 만에 미니 온실 한 칸보다 커진 오이. 오이는 이날 수경재배 포트로 옮겨줬어요. 일찍 독립한 오이의 성장 과정은 따로 영상 만들어 볼게요. 적상추는 떡잎 사이로 본잎이 나왔어요. 깻잎도 본잎이 나왔어요. 깻잎은 본잎도 두 장씩 세트로 나오고 있네요. 본잎이 나왔으니 물풀에 희석해서 부어줄게요. 원래 있던 맹물은 버리지 않고 양액 물 추가해줬어요.
파종 17일차 스펀지 이식 10일째.
적상추 잎이 4장이 되었어요. 아직 잎이 3장인 성장이 느린 친구도 있어요. 적상추는 군데군데 붉어지는 중이에요. 깻잎은 작지만 제법 깻잎 모양이 나기 시작했어요. 깻잎도 성장이 느린 친구가 있네요. 같은 날 파종해도 성장 차이가 눈에 보여요.
파종 20일차 스펀지 이식 13일째.
이제 적상추 모양을 내며 모종판 크기만큼 컸어요. 뿌리도 엄청 자랐죠? 수경재배 포트로 옮겨줘도 될 것 같아요. 아직 향은 없지만 모양은 깻잎이에요. 뿌리도 잘 컸는지 확인해 볼까요? 깻잎도 뿌리가 이렇게 길어졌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경재배 포트의 정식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하루 동안 촬영한 적상추와 깻잎입니다. 수확하는 날까지 구독하고 지켜봐주세요.